하는데, 그럼 노래도 혹시 잘 불러요?
네.
지금 숨차잖아. 괜찮아? 뭐 조금만 반주 없이, 반주 없이 조금만. 네. 천천히, 천천히. 조금만. 왜냐면 또 몰라. 오늘 이 자리가 제2의 뉴진스의 멤버를 찾는 자리가 될 수도. Who knows? 자, 조금만, 조금만.
저 먼 바다 끝엔 뭐가 있을까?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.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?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숲속 어디엔가 길을 대보면 내게만 저기 들려오는 목소리 꿈을 꾸는 듯이 날아가 볼까? 저기 높은 곳 아무도 없는 세계.
네네네네네. 예, 쓰러져, 지금. 왜냐면, 비가 오는 와중에 춤출 때, 숨 쉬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. 근데 춤을 두 곡을 추고 또 노래 부르니까 삼촌이 잘못했습니다. 네. 아, 근데 음색은 너무 좋으네. 그러면 지훈 앞으로 꿈이 가수예요?
네.
여러분! 정지유 양입니다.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. 나중에 뭐 예명이 될 수도 있지만 언젠가 화면에서 또 다른 뉴진스의 모습으로 활동할 수 있으니까 기대해 주십시오. 수고하셨다고 박수 한번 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아우, 잘한다. 예. 아우, 야. 자, 락키랜드가 갈수록 수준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